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사랑이 친구를 위하여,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우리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그 김혜수 장로님이 그 고추를 따면서 농작물을 관리하면서 너무 좋다는 이야기, 그냥 그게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행복하대요. 고추 하나하나를 보면서, 오이를 보면서, 옥수수를 보면서 그냥 그것 자체가 좋은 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다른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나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서 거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게 기쁘고 또 우리 하나님의 행복이라는 것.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포도나무의 비유는 그냥 아이들이 듣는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비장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제자들을 이 땅에 내려놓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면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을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정말 너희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될 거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아멘. 예수님 안에. 사실 우리 안에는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려고만 해요. 참된 기쁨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지만 진짜 그 행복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 내가 예수님에게 붙어 있기만 하면 그 예수님의 그 모든 풍성함이 내게로 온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으십니까? 참된 기쁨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 안에 거하셔야 된다는 것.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그 모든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 오늘 일부 설교 제목은 예수님 안에 열매 맺는 삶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돼요. 새로워져요. 기쁨이 충만해요. 삶의 열매를 경험하게 되는 것. 그런데 오늘 이 열매가 궁극적으로 뭐냐? 이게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해주셔서 변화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따뜻해요. 그 사람 안에 사랑이 느껴져요. 그냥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사랑을 주시고 사랑은 사람을 따뜻하게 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사랑이 충만해요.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는 따뜻해요. 행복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간 자리도 티가 나요. 아, 누구 왔다 갔구나. 깨끗했던 방이 막 지저분해져요. 누구 왔다 갔구나. 사람의 자리도 티가 나는데 성령님의 자리는 어떻겠어요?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자리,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교회의 특징은 하나예요. 사랑.
어느 율법학자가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정말 이 율법을 엑기스로 줄이고 줄이면 뭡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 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사랑이에요. 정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사랑의 열매들이, 사랑의 향기가 충만히 퍼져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예수님 사랑 안에서 말씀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말씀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그러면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행하게 돼요. 이게 사랑이에요. 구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 안 지실 수 있어요. 베드로가 주님 십자가 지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칼을 빼서 군병의 귀를 잘랐는데 예수님이 다시 그 귀를 붙여주시잖아요. 귀를 붙일 수 있는 그 사람이 이 군병들을 제하여 버릴 수 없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아시고 나의 생각과 뜻과 목적이 달라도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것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셨던 분. 오늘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뭘 바라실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우리 삶의 보고서를 쓰잖아요. 삶의 보고서를 쓸 때 이 말씀을 먹고 곰곰이 씹는 거예요. 이 고기 맛이 어떤 맛인가? 이 음식 맛이 어떤 맛인가? 계속 씹는 거예요. 씹고 음미하고 생각하고 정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뭘까?
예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내 안에서 끓어오르는 분노가 있어요. 어떻게 해결될 수 없는 감정들이 있어요. 그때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소망이 돼서 내 삶의 모든 문제를 극복하게 하고 위로가 되고 다시 새 힘을 얻게 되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철저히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이 땅을 살아가요. 돈이 어떻게 하면 모일까? 어떻게 하면 진급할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명성이 있을까? 근데 우리의 삶의 목적은 예수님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기만 하면 너희는 많은 열매를 맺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예수님이면, 예수님과 동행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면 그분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것 같은데 전혀 달라요. 저의 목회의 목적은 예수님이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예수님을 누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저의 목회의 목적이 큰 교회, 어떤 부자 교회, 그게 저의 목회의 목적이 되면 여러분은 다치게 되는 거고요. 내 안에는 기쁨이 없는 거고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목적이 아닌 거예요. 저의 목적은 예수님을 내가 깊이 믿고 예수님을 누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도 똑같아요. 부자 되는 거, 우리 아이들 잘 키우는 거, 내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가 잘 믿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붙어있고 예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거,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거. 사랑하는 여러분, 붙어 있는다는 게 의미가 뭘까요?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 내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가 너무 많아요. 내가 생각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야기들이 매 순간순간 충돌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 어떻게 하는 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분의 생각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충돌할 때도 너무너무 많아요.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하는 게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겁니까? 매 순간순간 기도하고 고민하며 나가는 것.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삶 말씀을 듣고요, 이 말씀이 내 삶에 적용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어떤 날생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시는 그 말씀. 나는 나를 위해 살고 싶어요. 내가 유익한 게 좋아요. 내가 높아지는 게 좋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내 생각을 말씀으로 누르고 어떻게 하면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원하시는 게 뭘까? 바라시는 게 뭘까? 그것을 쫓아가는 것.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정말 특이한 게 뭡니까? 울어야 되는데 안에서 기쁨이 샘솟아요. 화가 나야 되는데 왜 내 안에서 기쁨이 솟지요? 주님이 주님 안에 붙어있기 때문에 내 안에 기쁨을 쏟아부어 주세요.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지만 내 안에 가물지 않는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의 특징이 뭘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독교가 이 땅 가운데, 땅끝 가운데 전파되는 가운데 많은 박해가 있었어요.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 가운데 믿는 사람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내 안에 있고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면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 왜 이렇게 기쁠까? 왜 이렇게 감사할까?
빌립보 감옥에서 어떻게 바울이 실라와 함께 찬송을 부를 수 있을까? 그 상황은 찬송을 부를 상황이 아니에요. 지나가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줘서 사람들의 수입이 끊기니까 사람들이 바울을 고발하고 때려서 정말 힘든 상황, 그래서 매맞아서 감옥 안에 갇혀있는 그 상황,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 절망적인 감옥 안에서 찬송을 부르잖아요. 왠지 좋아, 항상 좋아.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 주님과 함께 붙어 있으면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의 특징이 뭐냐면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기쁨이 메말라 있다면 주님과 여러분의 관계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내가 왜 이렇게 불평이 많이 나올까? 왜 이렇게 짜증이 날까? 왜 이렇게 기쁨이 없을까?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주님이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이 관이 죄라고 하는 것, 불평이라고 하는 것, 원망이라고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막혀 있으면 그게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내게로 오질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 진짜 하늘 위를 걷는 것 같잖아요. 너무 좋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실까? 내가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했던 기도에 응답이 됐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어, 정말 주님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게 한두 번 그치는 게 아니라 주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이 가지고 계신 그 기쁨이 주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 안으로 계속 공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 그리고 이 기쁨이 주위로 흘러 넘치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것, 상황과 여건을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어려워요. 다 힘들어요. 근데 예수님이 안에 있으면 이런 삶의 달라짐이 있어요. 바울이 로마로 가는 그 배 안에 탔을 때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봅니다. 배 안에 탄 사람들이 다 죽겠다고 난리를 칩니다. 왜? 절망이니까요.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을 때 배가 쪼개지는 것 같은, 그리고 그 결과를 너무너무 잘 아니까 그들 안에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 바울은 그 가운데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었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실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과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놀라운 능력이 뭐냐면 예수님과 붙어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붙어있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 예수님의 기쁨이, 예수님의 위로가, 예수님의 소망이 내 안에 가득가득 채워서 충만히 넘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힘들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안에는 소망이 있어요. 특별히 재산이 많고 특별히 몸이 건강해서 위로받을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안에 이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정말 주님 만나고 주님께 기도하는데 내게 주는 게 뭘까? 정말 내 안에서 샘솟는 기쁨이에요. 수가성에 있는 여인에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내 안에서 샘솟는 기쁨, 내 안에서 샘솟는 은혜, 그게 우리 안에서 가득가득 차고 넘쳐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이런 기쁨이 있는 성도님들, 정말 이 기쁨이 넘치게 충만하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우리를 친구 삼으시고 서로 사랑하게 합니다. 우리를 친구 삼으시고 사랑하게 합니다. 친구 삼아 주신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유대인들의 사고 속에 하나님은 절대적인 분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 붓을 다시 빨아서 쓸 만큼 우리와 근접할 수 없는 분.
여러분, 아무리 제가 여러분에게 편하게 해드린다고 해도 담임 목사와 성도가 조금 불편함이 있으실 거예요. 하루 어쩌다가 만나는 것 좋을 수 있는데 영원히 함께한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는 단어로 우리에게 표현하고 계시냐면 예수님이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는 어떤 이야기를 해도 부끄럽지 않잖아요. 우리 인생에 살다 보면 남편 이야기도 하고요, 힘든 이야기도 하고요, 별의별 이야기들 다 나눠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냥 나에게 힘을 주는 친구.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신다 말씀하고 계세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진짜 친구는 언제 알 수 있을까? 돈 꿔보면 알아요. 어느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돈 천만 원을 <laughs> 꿀 데가 없는 거예요. 아, 돈 천만 원이 작은 돈이기도 하고 큰 돈이기도 하지만 정말 우리가 살면서 이 돈, 내 돈은 사실은 이 돈보다 더 어려운 게 뭐냐면 목숨, 생명. 내 장기가 고장이 났는데 나 장기 하나만 <laughs> 떼어달라고 하면 아마 여기서 아 그래 이럴 사람이 있을까? 근데 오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목숨, 생명을 준 친구, 생명을 우리에게 제공해 준 친구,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냥 돈이 있으니까 와서 붙는 친구가 아니라 나에게 무엇인가를 빼앗아가기 위한 친구가 아니라 나에게 모든 것을 주고 나에게 생명까지 줄 수 있는 친구, 그 친구가 참 친구고 그분이 예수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신. 길을 걷다가도 예수님, 오늘 이런 이런 일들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차를 운전하다가 혼자 중얼중얼 거릴 때도 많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런 일들이 답답합니다. 이런 일들이 해결되길 원합니다. 이런 일들을 소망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기도하다 보면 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도 하지만 소소한 얘기, 예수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답 없이 내가 내 문제를 다 쏟아내면 그것이 시원해지고 예수님이 그래 너 힘든 거 알아 이렇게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주님의 위로와 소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세요. 친구가 있다. 믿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든든한 친구. 오늘 우리 예수님은 이런 분이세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로 서로 사랑하라. 오늘 일 절부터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 본문의 결론이 십칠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거고 풍성해질 거고 기쁨이 충만해질 거다. 우리에게 그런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한 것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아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누가 장기를 하나 기증해 줬어도 평생 잊지를 못할 거예요. 나에게 콩팥을 제공해 주신 분, 나에게 생명을 연장해 주신 분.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나에게 정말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목적은 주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 것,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을 알면 할수록 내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 같은 존재가 사랑받는 것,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감당하신 그 고난의 무게가 얼마나 큰 거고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 것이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면 삶이 풍성해져요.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면 정말 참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 순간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말씀을 의지하며 나가려고 계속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 방법대로 살지 않게 도와주세요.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예전처럼 나에게 어떻게 하면 이해가 이익이 되고 나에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뭐 할까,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예수님이 바라시는 게 뭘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예수님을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소망하는 것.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풍성함으로 갚아주세요. 나무가 건강하고 이 나무에 있는 건강한 양분이 이 가지에 공급되면 이 가지는 반드시 큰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건강한데 좋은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예수님에게로 붙어 있기만 하면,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만 하면 사랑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 예수님이 바라시는 그 삶을 살게 된다는 것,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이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